캐리 캐리 로켓 타고 갑니다. 캐리를 불러줘요. 캐리 캐리는 로켓을 타고 가요. 지금 출발합니다. 슈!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캐빈이 인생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친구들, 인생 게임은 그때의 선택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고 인생에 따라서 여러 가지 엔딩이 있다고 하는데 캐빈의 오늘 도전은 해피엔딩이 나올 때까지 게임을 계속하는 거죠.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아, 애기 너무 귀엽다. 이 애기가 주인공 같아요, 친구들. 캐릭터고 이 코인도 먹어야 되는 거고, 어, 엄마 아빠도 있고, 건강 게이지, 행복 게이지, 이 게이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친구들. 어, 돈도 있고, 보석도 있고, 오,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캐빈이. 누르고, 오, 이런 설명들도 있는데, 음, 돈도 있고, 화가도 있고, 이런 전구 모양도 있고, 과연 뭘까요? 한번 해볼까요? 어, 애기 출발한다. 엄마 아빠를, 어, 엄마 아빠를 만나가지고, 아빠가 애기를, 어, 뭐야, 뭐야, 점프, 점프, 점프. 어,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는, 우리 애기들은 이 물병, 젖병으로, 어, 이거 눌러주면, 어, 미끄럼틀도다, 친구들. <laughs> 어, 벌써 자랐어. 눌러주고, 어, 동생인 것 같아요. 어, 그림도 그려주고, 어, 엄마가 화내겠다. 이 전구 모양은 뭐지? 어, 어, 뭐야, 오. 엄마가 화내게 또 그래야지, 벽. <laughs> 어, 동생도 봐주고, 좀 더 착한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어, 다음은 뭐지? 어, 뭐, 어, 선택해야 돼요. 어, 캐빈은, 음, 캐빈은 축구를 좋아하니까 축구를 눌러줘야지. 어, 이게 뭐지? 아, 이런 스킬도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축구공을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왠지. 축구공도 먹고, 이건 뭐지? 어, 보석도 먹었어요, 친구들. 어, 친구다. 친구를 눌러주면은, 난 스파이더맨! 넌 배트맨! 어, 그냥 일반 회사원이 됐어요. 돈을 많이 벌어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꽃집이다. 아, 큰 꽃을 사야겠다. 어, 자동차 사고 싶은데 캐빈은 지금 돈이 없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꽃을 들고. 오.
어? 굉장히 이쁜 여자들이 많은데, 어, 캐빈은 여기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는 사람한테 꽃을 준, 어? 친구들 봤어요? 하트 모양. 다다다다. 어, 결혼을 했어요. 캐빈이. 오, 같이 가는데요. 어, 이쁜 집이에요. 오, 어? 임신했어요. 배가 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배 안에. 와, 애기다, 귀엽다. 아까 애기 나왔었잖아요. 이거는 이 주인공의 애기 같아요. 어? 아저씨가 됐어요. 나이가 먹어가지고 천천히, 어, 돈, 돈 벌어야 돼. 돈도 벌고, 점프! 근데 점프하는데, <laughs> 점프하는데 굉장히 귀엽게 점프해요. 밥도 먹고, 돈도 벌고, 어? 굿잡! 엄청 잘했대요, 일을. 돈도, 어? 근데 점프가 굉장히 느려졌어요. 어? 이건, 이 아줌마는 뭐야? 뭐야? 이건 모르겠다. 얘는 지나가고. 근데 계속 힘들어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게 집인데, 어, 조금 막 쥐도 나올 것 같고, 벌레도 <laughs> 나올 것 같은 집. 아, 나, 어, 배도 고파요. 엄청 배가, 배가 아픈 건지, 근데 배가 고픈 것 같아요. 뒤에 아내는 계속 따라오고 있는데, 어, 뭐야? 어, 이게 뭐지? 어? 아내가 사라졌어요. 아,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어, 다른 취미를 배워볼까? 옆에 아내랑 뒤에 꼬마도 있는 것 같으니까 가족들은 다 있는데. 과연 행복 엔딩이 될까요? 해피엔딩! 첫 번째만에! 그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 다음! 취미를 즐길 여유가 없었고 적적하게 살았으며 가족들에게는 무심한 가장이었다. 음, 사람들이 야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는 친구들, 첫 번째는 캐빈이 아직 잘 몰라가지고 첫 번째는 해피엔딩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요. 뭔가 앞으로 돌아가요. 돌아가면서 캐빈이 어떻게 했는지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캐빈이 조금 더 다음 게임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번 게임은 해피엔딩이 안 나왔어요. 다음 게임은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해피엔딩이 나오도록 할게요. 그럼 게임 시작 바로 눌러주고, 아! 그러면은 이제 캐빈이 조금 더 이때까지 했던 게임이랑 다르게 다르, 다른 게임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선택도 다르게 하고 스킬도 여러 가지로 한번 써보고, 이거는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엄마 아빠를 만나야 사랑이 받아야 이쁘게 키우, 이쁘게 자라잖아요. 밥도 많이 많이 먹고 그래야 키도 쑥쑥 크니까. 행복 게이지를 쌓은 다음에 미끄럼틀도 타주고 슬라이드! 동생도 키워주고 전구도 먹고 그림도 그리고. 이번에는 음, 음악하는 사람. 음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옆에 음표 있는 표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음표, 어, 점프! 어, 뭔가 피디 같은 걸 불어요, 친구들. 이거 먹고 친구랑도 놀고. 친구랑 노니까 행복 게이지 상승한 거 봤죠, 친구들? 친구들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 어, 음표 넣고 그거 먹고. 친구야, 너 친구 할래 나랑? 어, 어, 친구를 계속 못, 못 사귀었는데 나중에도 또 야박하다는 소리 들을 것 같은데요. 음표 먹고 점프! 어? 친구들 봐, 보이죠? 음표 열 개 먹었. <laughs> 친구들 노란 머리에 음악하는 사람이 됐어요. 오, 돈도 벌고. 오, 진짜 멋있게 생겼다. 선글라스도 끼고 빨간색 넥타이에 진짜 멋있어요. 어, 공연해야 돼, 공연. 공연합시다, 공연! 예! 오, 행복게이지 상승. 오, 왠지 이번 좋아요, 느낌이. 해피엔딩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운동도 하고. 이번에는 꽃집인데 이때까지 캐빈은 큰 꽃다발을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자그마한 꽃다발을 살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차는 안 살래요. 차는 너무 비싸니까 버스를 타고 이제는 다음 뭐였죠? 어, 프로포즈를 하러 갈 거예요. 이번 여자는 음, 여기 책을 보고 있는 여자한테 꽃을 한번 주려고 해요. 어? 이게 뭐야? 거절도 있어요, 친구들. 어, 뭐야? 어, 힘이, 힘 빠졌어. 어, 친구들, 뭔가 이거 잘못된 것 같아요. 아, 거절이 있을 줄이야, 뭐야! 아, 갑자기 옷을 왜 벗죠? <laughs> 아, 혼자 살아서 그런가 보다. 아, 뭐야. 이번엔 엔딩, 어, 늙었어요. 늙었는데 그대로 노란 머리를 유지하고 있어요. 친구들한테 연락해주고, 돈도 벌고, 혼자 사는 인생 재밌게 삽시다. 돈도 벌고, 치킨도 먹고. 어, 이번에 공연 안 하나? 어, 한다. 공연할게요. 공연! 예! 오, 국민 가수 떴어요. 오, 국, 혼자 사는 대신에 국민 가수가 됐어요. 어, 근데 이번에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돈 굉장히 많이 벌어가지고 혼자 사니까 큰 집을 얻어야겠죠? 큰 집 살아야지. 큰 집에서 살 거예요. 큰 집을 사니까 돈이 많이, 어? 약간 멋있는 모자도 쓰고 음악도 할래요. 어, <gasps> 친구들 보이죠? 엄청 좋은 집이에요. 오. 근데 혼자 있어가지고, 아, 행복한 엔딩 안 나올 것 같은데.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거든요. 음악가로 성공해가지고. 과연? 봐봐, 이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그는 평범한 가수로서 살았다. 친구들 평범한 게 제일 행복한 거예요. 다음, 색소폰을 즐겨 불었고, 아까 진짜 많이 불었잖아요, 색소폰. 반려자 없이 홀로 지냈다. 어, 굉장히 쓸쓸해 보이죠, 친구들. 아, 아까 거절당하면 안 됐었는데. 어, 근데 봐봐요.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었다. 이거는 좀 좋은 거 아니에요? 그는 난 아마도 그럭저럭 잘 살았나 봐. 친구들, 그럭저럭 잘 살았나 봐는 뭔가 해피한 엔딩이 아니잖아요. 아, 그래도 조금 이번엔 잘한 것 같은데 캐빈이 뭔가 좋은 집도 살고. 근데 이번 게임의 제일 문제는 가족이 없었던 거예요. 가족이 있어야 행복한 거잖아요, 친구들. 뭐 큰 집도 있고 뭐 음악가로도 성공을 했는데 가족이 없으니까 해피엔딩이 뭐 안 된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일단 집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가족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친구들한테 연락도 많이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취미를 그 아홉 개를 다 모여가지고 직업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네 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네 개를 한꺼번에 하려니까 진짜 힘들어요. 아, 이번에 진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게임을 한번 가볼까요? 이 아기는 볼 때마다 귀여워요, 친구들.
이거는 무조건 해줘야 돼. 엄마 아빠를 만나는 거는. 아이 땐 다 행복한 거니까. 그리고 이 다음에 조금 커서도 이 귀요미일 때도 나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친구들. 그래서 다 해줘도 될 것 같아. 어린 시절을 지나서 이제 학생이 됐죠. 이번에는 음... 그림을 선택하고 이번에는 그림을 안 먹고 이 청진기 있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한번 돼볼 거예요. 청진기를 아홉 개 먹어야지. 친구! 아, 친구가 왜 나, 왜 나한테는 친구를 안 해주는 거야? 나빴어. 벌써 청진기가 네 개예요. 어, 그림 취미도 그려주고. 너 나랑 친구할래? 어, 친구가 됐어요. 오, 친구가 생겼어요. 너도 나랑 친구할래? 오, 친구 진짜 많아졌어, 이번에. 친구랑 만화책도 보고 학교에서 그림도 그리고. 그림은 그냥 취미로 하는 걸로. 청진기가 지금 여덟 개. 한 개 다 나와라! 친구들 직업을 못 가졌어요. 이 직업을 못 가지면, 아, 직업이 있는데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연락도 해주고. 오, 이번에는 꽃집으로 가요. 이번에도 꽃은 작은 거 사려고요. 작아도 결혼할 수 있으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친구한테 연락도 해주고. 차는 안 살래요. 이번에도 버스를 타고 슝슝! 앉아있는 사람한테 줘야지. 어? 한 번에! 따자나나. 결혼했어요. 이번에도 돈을 벌러 가겠죠, 친구들? 어, 집이에요. 어, 뭐야? 뭐지? 어, 친구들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 이건 나 처음 보는데? 친구들, 이거 이제 직업이 아니라 돈을 안 벌고 주부가 됐어요. 아, 아내가 돈을 벌고. 오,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쓰레기도 버리고 쓰레기도 치우고 가족한테 전화도 하고. 어, 조금 다른 삶을 살고 있네요, 이번엔. 어, 새로운 삶이에요. 어, 아들인가 봐요. 쓰레기도 버리고. 어, 앞치마를 끼고 있는데 굉장히 귀엽네요. 어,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조금 다른 삶인데? 이게 행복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들.
먹고 점프, 점프, 점프. 어, 이번에는 돈도 조금 많이 벌었고 가족도 있고 취미도 계속 눌러줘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다른 삶이에요. 근데 이 주부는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이 위층으로 올라가면 주부가 되는구나. 근데 좀 불안하긴 해요. 이번에도 해피엔딩은 조금 새로운 인연. 과연 이번에도 가족들이랑, 어, 친구가 굉장히 많아요. 이번엔 친구 두 명이에요. 제발! 제발! 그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 계속 이 엔딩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림을 즐겨 그렸고 가장 사랑하는 가족과 늘 함께했다. 오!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었다. 오! 그는! 그래! 이 정도면 만족해도 되겠지! 그쵸? 그래요! 만족한 삶을 사는 게 바로 해피한 거지. 오! 친구들, 이거는 캐빈이 해피엔딩 한 거예요. 오, 좋아요! 오! 오, 좋아요, 좋아요. 꿈만 같았지. 집을 사고 씩씩하게 커가는 널 보면 얼마나 기특했는지 모를 거야. 오, 아들한테 하는 말이고. 칭얼대는 널 달래느라 며칠을 뜬 눈으로 지새도 난 정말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 그래요, 아빠 마음은 다 그렇죠. 오, 내려와서 첫 아내를 만났을 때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전히 고백하던 때처럼 사랑해. 친구들, 이거는 백 퍼센트 해피엔딩이에요. 오, 다 좋은 맛만 나오고 있어요. 또 과연 혼나는 일이 종종 있어서 힘들기도 했지만, 아까 아, 이게 혼난 거였구나. 근데 다들 내가 더 발전하길 바랬기 때문에 그랬을 거야. 친구들 다 긍정적으로 생각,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은 친구들, 이거는 백 퍼센트 해피엔딩이에요. 봐봐요. 어? 제가 이렇게 살아서 고맙다고 엄마 아빠한테 하는 말이었거든요. 친구들, 이 정도면 정말 해피엔딩인 것 같아요. 캐빈 도전 성공!
오늘은 캐빈이 인생 게임을 해봤어요. 어땠나요, 친구들? 캐빈은 여러 가지 인생을 살아봐서 정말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엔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